저기요? 오, 오. <gasps> 겁나 이쁘다. 응. 제가 산 제품은 신지모루의 이게 종이 질감 필름이에요. 일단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붙이는 게 어렵다 그러던데. <laughs> 아, 이런 질감이구나, 종이 질감이. 제가 커버를 또 샀는데 이거는 어디지? 라인오피스인가? 그걸 거로 샀고 색은 보라색으로 샀어요. 연보라색이었나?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어허. 전 아무래도 이게 편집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놓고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커버가 있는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패드가 오지 못해서 언박싱을 못한 펜슬을 한번. 음, 음, 펜슬은 어떻게 쓰는 거죠? 이렇게 뭐, 뭐 하면 이렇게 뭐 알아서 되나?
지금 바인더가 원래 얘가 삼 번이고 사 번이었잖아요. 그런데 그동안 좀 거슬렸던 게 원래 이 삼 번에 있던 앞표지가 얘였는데 얘가 얘랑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 안에가 이렇게 검은색이거든요. 얘랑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동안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결국에는 이 속지를 두 개를 이렇게 바꿔줬습니다. 그래서 얘가 삼 번 바인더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제일 마지막인 사 번 바인더가 됐어요. 아무튼 그동안 되게 거슬렸는데 그냥 이참에 바꿔줬어요. 지금 좀 약간 속 편하네요. 짠! 이것은 이것은 잼몽이 모자고요. 제가 잼몽이를 중고로 샀잖아요. 요거만 샀거든요. 모자가 그동안 없었는데 이 모자를 다시 파셔가지고 오, 생각보다 굉장히 디테일하네. 이렇게 약간 뭐라 그러죠? 이중으로 돼 있다 그랬나? 이게 천이 오, 꽤 뭐야, 맞는 거 맞아? 이렇게 쓰는 게 맞는 건가? <laughs> 멋진데? 아무튼 버킷햇을 사줬습니다. 요 하나는 포메젠 거라서 제가 잘 전달을 해주도록 할게요. 정리를 좀 해주려고 하는데 일단은 포스터 정리를 좀 해줘야 되거든요. 지금 다 한 장씩은 있더라고요. 제가 제노랑 천러가 있는 포스터가 많이 나와가지고 그것만 있나 했는데 다행히 이렇게 버전별로 세 장씩 다 포스터는 갖고 있어서 이거를 보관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여기에 또 안 맞아요. 이게 <laughs> 그거거든요. 유니버스 바인더인데 유니버스 바인더가 상당히 크잖아요. 거기에 one pocket에 얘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안 들어가고 일단 장수도 없기는 한데 안 들어가니까. 근데 제가 보니까 이 글리치 모드 포스터도 지금 대충 넣어놨는데 이런 식으로 그냥 두 번 접은 채로 그냥 넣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비트박스도 그냥 이렇게 두 번 넣은 채로 보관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비트박스를 제가 넣어놨거든요. 디지팩 재민이랑 제노를 얘를 그냥 꺼내줄게요. 일단은 멤버들 얼굴 보이게 접고 이렇게 접었지만 결국에는 제가 이렇게 넣을 거거든요. 이렇게. 아무래도 포스터 바인더를 새로 구하든지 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이, 이 속지 자체가 이미 없기 때문에 영스타도 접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여기는 제노를 위에다 얹어가지고 요쪽에다 그냥 넣어주겠습니다. 정리가 맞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런 식으로 넣을 거면 이게 정리가 맞는 거야? 이렇게 해서 어이씨, 포스터 보관도 했고, 그리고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에 이 사진들이 사실은 양면이잖아요. 저번 이 글리치 모드는 이 뒷면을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넣었던 건데, 비트박스는 요거를 꺼내와봤더니 이렇게 뒷면하고 앞면, 뭐 뭐가 앞면인지 모르겠지만 양면을 다 보이게 넣고 싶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금 이렇게 대지를 넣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양면 보관하기가 되게 좀 난감해져서 아무래도 이것들은 여기다가 넣지 말고 제가 드림 멤버들을 여기다가 넣어놨었잖아요. 요렇게. 그래서 아무래도 재민이랑 제노도 여기다가 이렇게 같이 넣어서 보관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다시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게 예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기 바인더에 있는 거를 꺼내겠습니다. 얼추 어울리는 것 같으니까 이 대지에다가 디페스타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디페스타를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바인더에 재민이랑 제노도 넣어주겠습니다. 나이 순서대로 넣을 거니까 여기서부터 빼줘야겠죠? 해찬이부터 다 빼줬고 이제 여기서부터 제노부터 어, 다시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 스티커들도 굉장히 많이 남아가지고 요것도 보관을 좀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는 끝! 치기 전에 아, 이게 제가 이게 남아가지고 근데 얘를 어떻게 보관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여기, 여기에 맞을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들어가더라고요. 이거를 어떻게 넣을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요거는 또 원포켓짜리를 사지를 않아가지고 일단은 얘는 <laughs> 아, 유니버스 바인더 진짜 꺼내기 싫은데 어쩔 수가 없다. 일단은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넣을 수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어 지금. 이렇게 임시로 넣어줄게요. 또 뭐야? 이렇게 큰 거였어? 어, 생각보다 너무 커가지고 지금 당황했어. 이거는 패딩딩님이 파시는 그 서클 키링이고요. 어, 이 사이즈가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딱 서클 사이즈로 이렇게 될 줄 알고 저 버즈에 달고 다니라 그랬거든요? 안 되겠는데? 아, 자석으로 이렇게 붙는 거구나.
오. 오호. 근데 이 앞에 그게 붙어있어요. 비닐이 붙어있어가지고 비닐을 일단 좀 떼줄게요. 아이고. 음. 요렇게 링을 분홍색에는 얘를. 아이고. <laughs> 진짜 예쁘다. 예쁘죠? 너무 예쁜데? 제 버즈가 이렇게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좀 요만한 게 올 줄 알고 여기 달면 예쁘겠다 싶었는데 <laughs> 여기다 달면은 이래, 이래 돼가지고 이래 다는 건 좀 무리일 것 같네요. 어우씨, 예쁜데? 어, 이거 예쁘다. 예쁘다. 여러분 예쁘죠? 예쁘다. 통을 같이 주는구나. 요거는, 아, 예쁘다. 귀엽다. 보이세요? 비트캣이라는 그거에 빠졌잖아요. 이, 여기 이렇게 있고 이 초록색이 엠마고 이 보라색이 레이라거든요. 그래서 요 두 친구의 그립톡이 새로 나왔길래 요거를 사봤습니다. 그립톡 쓰지도 않는데 <laughs> 그냥 너무 귀여워가지고 샀고, 이거는 그립톡 사면서 그냥 그립톡만 덜렁 사기 뭐 해가지고 요거를 사봤어요. 바로 랜덤 키링인데 랜덤에 또 환장하잖아요. 이게 아, 라인업이 안 써있네. 여기에 그게 있어요. 한교동이 있어요. 한교동. 아, 진짜 한교동 나오면 진짜. 그래서 혹시 하나만 샀는데 그 하나에 한교동이 나오고 두 개를 산 거거든요. 제발 제발 안 나오길 바라면서 제가 갖고 싶은 거는 일단 쿠로미랑 시나모롤 아니면 그 폼폼푸린이 귀엽더라고요. 어떻게 뜨는 거야? 아, 일단 한교동만 아니면 되긴 하는데. 자, <laughs> 자, 아, 뭔가 있어. 하나, 둘, 셋! 아! 겁나 귀엽다. 아, 자신감이 차올랐어 지금. 아, 어떡해! 일단은 시나모롤 갖고 싶은 거 나왔고요. 아, 여기서 또 갖고 싶은 것도 나오면 대박이겠다. 자, 제발 한교동만 아니길 바라면서. 자, 하나, 둘, 셋! 헐, 갖고 싶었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교동 아닌 게 어디예요. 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마멜이랑 시나모롤. 와, 시나모롤 너무 귀여워. 미쳤어. 마멜이랑 시나모롤 나왔어요. 아, 이 군번줄 때문에 잘 안 되나봐요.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해서 요거에다 딴 거를 채워도 되나봐요. 저는 뭐 이게 귀여우니까 이렇게 마멜을 잘 세워두고. 허허허, 저 지금 아, 한교동 혹시 팬이 있으시다면 진짜 죄송합니다. 근데 별로 저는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정말 한교동이 안 나오기를 정말 바랬거든요. <laughs> 근데 아, 너무 귀여운 마이 멜로디랑 시나모롤이 나왔습니다. 다행이다. 헤헤. 이렇게 끝! <laughs> 조용해!
영상이야?
응.
아, 미안해.
말해도 돼. <laughs> 말해도 돼. <laughs> 아니, 너무 맛있으니까. <laughs> 제가 드디어 돈가스 망치를 갖게 됐습니다. 진짜 이거를 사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아, 생긴 거, 아, 진짜 대박이다. 아, 내가 이걸 갖게 되다니. 제가 이거 산 게 있거든요. 원래는 여기다가 해줄 게 아니었고 그 레드벨벳 콘서트 때 쓰려고 샀던 건데 레드벨벳 콘서트가 취소가 되는 바람에 그때 못 썼었잖아요. 이게 들어가는 게 맞아? 끊어지는 거 아니야? 아니 사실 이걸, 이걸 먼저 넣을 게 아니라 작동 먼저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끝까지 안 올라가나? 버튼이 있어가지고 버튼이 있고 여기 위에가 이렇게 닫다 보니까 여기 끝까지 안 올라가고 한 이 정도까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버튼이 좀 눌리는 것 같긴 하지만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껴줄 생각인데 제가 요 키키라를 샀잖아요. 제가 원래는 쿠로미를 갖고 싶었는데 키키라를 산 거거든요. 근데 첨프가 쿠로미가 있어요. 근데 키키라를 갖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너? 해가지고 <laughs> 저희가 이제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마지막으로 보실 키키라라 그 뭐죠? 응원봉 리본이고요. 실제 사용은 아마 쿠로미를 받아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너무 옛날 거라서 될지 모르겠네. 어? 들어온 것 같아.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는데 이 리본이 어 잠시만요. 저기요? 이거 아무래도 제가 건전지를 새로 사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옛날 거라서 작동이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지금 아, 불량 같, <laughs> 불량 같은데 이거? 아, 짜증나네. 에이에스는 여기로 하라고 하네요. 일단은 새 건전지를 다시 한번 껴보고 된 건가? 어, 됐다. 아, 불량 아니네. 건전지 때문에 그랬네요. 요거는 콘서트 때 잘 두고 가겠습니다. 콘서트 티켓을 첫날 거밖에 못 구해가지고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갈 시점에는 제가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지만 제 목표는 올콘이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올콘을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다짐. 어허, 코코플래닛에서 온 인생 네컷 콜북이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랜덤으로 오거든요. 헉! 제가 원하던 게 왔어. 대박. 하고 어? 이것도 같이 주셨네? 이거는 아니었는데? 비닐에 쌓여서 잘 안 보이니까 한번 뜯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 단하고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일 단을 이렇게 넣을 수 있게 이렇게 양옆으로 넣을 수 있게 게다가 양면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지나면 여기는 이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원포켓도 양면으로 되어 있어요. 속지는 총 스무 장이 들어있고 겉에 디자인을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그리고 옆에 어, 여기 책등도 너무 이쁘다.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어요.
너무 내 취향인데? 진짜 내 취향인데? 그리고 일단 콜북은 이렇게 너무 귀여운 햄스터가 들어있고 아이스크림 디자인이에요. 양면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귀여운데 두 콜북 다 이렇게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키링을 걸기에 아주 안성맞춤이죠. 제가 인생 네컷을 넣을 콜북 바인더가 없어가지고 그동안 이렇게 뭉탱이로 넣어놓고 있었거든요. 이 네컷들을 한번 여기다가 정리를 해줄게요. 근데 이제 요것도 귀엽긴 한데 제가 표지로 쓸만한 걸 한번 좀 추렸거든요. 지금 후보는 이렇게입니다. 재민이 이름이 여기가 잘려가지고 일단은 보류. 얘도 여기가 잘리네요. 오, 이거 너무 예쁜데? 그 다음에 어 이것도 괜찮다. 다음은 이건데 예쁜데 살짝 색깔이 음... 얘로 넣어주겠습니다. 얘로 넣고 여기 뒤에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원래 있던 이 고양이를 여기 뒤에다 넣어줄게요. 딱인데? 표지는 이렇게, 그리고 안에를 채워줄게요. 가운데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양옆으로 넣으면 되거든요. 딱인데? 끝! 디자인도 예쁘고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호호. 산리오 일 차죠? 일 차 엠디 십일 번가에서 구매한 게 왔고, 이 아크릴 스탠드를 재민이랑 제노, 그리고 트래커는 다섯 개만 샀고요. 그리고 뭐지? 이거 슬리브! 슬리브도 재민이랑 제노 이렇게. <laughs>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건 제노. 카가? 어머 어머. 어. 이거 뭐였지? 아! <laughs> 이거 스탠드도 진짜 귀여워요. 색감이, 색감이 너무 이쁜데? 짠! <gasps> 맞다, 이거다. 이거 보고 진짜 놀랐잖아요. 너무 이뻐가지고. 이렇게 포카 하고 아크릴 스탠드. 캐릭터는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 재민이는 아마 우사하마라 그런지 꽃을 들고 있고, 제노는 밀크라서 그런지 우유 옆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캐릭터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한번 비닐을 떼고 조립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한 것 같아요. 헉, 귀엽다. 미쳤어. 겁나 귀여워.
어. 이렇게 맞겠죠? 이렇게. 진짜 귀엽다. 이것도 책상에 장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네도 한번 여기다 넣어줄게요. 아씨, 귀여워. 미쳤나봐. 겁나 귀여워 진짜. 슬리브 사길 진짜 잘했다. 사실 슬리브 살까 말까도 좀 고민하긴 했거든요. <gasps> 겁나 귀여워, 겁나 귀여워. 미쳤음. 완전 찰떡임. 다음 트레카를 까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인원수가 많다 보니까 아, 많이 산다고 이제 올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애초에 그냥 매입할 생각으로 다섯 개만 샀습니다. 나와주면 너무 감사하고 아니면 뭐 어쩔 수 없지. 씨. 하나, 둘, 셋! 어, 유타랑? 어, 유타랑 누구죠? 아, 태용! 유타랑 태용. 아, 제발. 약간 초록색 빛이 나는데? 재민이 아니잖아. 하나, 둘, 셋! 어, 샤오진이랑 이거 누구지? 어, 성찬! 샤오진이랑 성찬. 아, 제발 재민아, 진짜, 진짜. 아, 진짜 미치겠다. 자, 하나, 둘, 셋! 어, 성, 어, 성찬 풀세트 됐어. 어, 뭐야, 태용. 아, 뭐야, 중복이네. 태용. 하고, 어, 성찬이 풀세트 했고요. 아니, 그 많은 인원에서 중복이 나온다고? 아, 진짜 기대 없긴 했는데. 아. 자, 하나, 둘, 셋. 어, 뭐야, 잠깐만, 나 태용. 어? 이럴 수 있는 거야? 이렇게, <laughs> 이럴 수 있는 거야? 어, 이럴 수가 있다고? 태용 풀 세트인데 지금 캐릭터는 완전 태용이만 많이 나왔어요. 아, 이제 하나 남았는데. 아, 그 보니까 드림이 하나도 안 나왔네. 아, 진짜 드림 한 명이라도 나와주면 안 돼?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laughs> 그렇지. 미친. 누구죠? 아, 진짜 미쳤다. 아, 재민이는 안 나왔는데, 와, 드림 나와달라고 하니까 드림 바로 나왔어요. 지성이랑 런지 나왔어요. 뒤에는, 아, 사인, 아, 캐릭터에만 사인이 있구나. 이 셀포에는 사인이 없고, 뒤에 캐릭터만 사인이 있어요. 지성이랑 런지 나와서 미쳤나봐. 아, 재민아 없니? <laughs> 이거 재민이 이거 포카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근데 어쩔 수 없죠. 원래 매입할 생각이었으니까 매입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쁘게 찍어줘라.
시골 상인데?
감사합니다.
아, 막걸리 미친!
우와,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소원 생계란 해안 특산품이다.
아, 먹고 싶어. 미친.
자, 비디오.
야, 맛있겠다. 예! <laughs> 응?
막, 아, 뭐더라, 그, 정상 체중인데도 애한테 자꾸 너,
짱 이쁘다. 어, 가만히 좀 시원해.
아, 갈매기 왜 이렇게 커?
야, 갈매기 대박이다.
나 이렇게 많이 걸어왔었어? 야, 저쪽 갈매기 짱
누구야? 어, 봉미선이다!
어? 어?
봉미선. 오.
귀엽네. 어, 이름표도 달려있어. 홍미선.
네. 뭐야? 어, 흰둥이.
어, 어, 귀엽다.
아, 부러워.
<laughs> 부럽대.
너 누구야? 어, 나 쪼꼬비 뭐야?
신발로. 어, 어, 귀엽다.
어, 어, 근데 일본어 써있네? <laughs> 난 쪼꼬비.
그래도 고기 다 굽는다 그냥?
어. 네.
조금 탔다고? 아니 아니 조금 더 기다리고 더 맛있어. 장갑 어딨어? 장갑 뒤.
오! 야, 냄새 미쳤. 먹어도 될 것 같아. 다 열린 것 같은데? 좀 더 올릴까? 좀 더 끓이자.
야, 하나에 만 원이야.
어, 오천 원.
맛있어? 맛있겠지. 당연하지.
못 뽑을 걸 예상을 하고 다섯 개만 샀잖아요. 그리고 진짜 못 뽑았잖아요. 그래서 그냥 미련 갖지 않고 바로 트위터에서 서치해가지고 샀습니다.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제가 최근에, 그러니까 지금 현재까지 제 최애 포카가 오락실이었잖아요. 근데 이걸로 바뀔 것 같아요. 너무 예쁜데? 아, 몇 장 더 갖고 싶어. 이것도 진짜 생각보다 너무 귀여운데요? 둘 같이 들고 다니면 진짜 귀엽겠다. <laughs> 이렇게 들고 다녀야지. 귀여워. 이렇게 들고 다닐 거야.